이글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 딴딴딴딴딴 수락해주고 듀오를 해야 되겠는데. 이번에는 뭐지? 아, 보스타 파워로 이번에는 하겠습니다. 따란딴딴. 왜 이렇게 갑분싸지? 뭐야? 아, 진짜 못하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무빙 잘하고 있어. 방금 뭐야? 티밍 해주세요? 티밍 같은 건 아니에요. 한 대만 더 때려 진짜. 오케이. 이거는 숨어서 기다려주고. 6개짜리가 있네. 안녕? 오케이. 뜨자. 오케이. 컷. 싫어. 잠시만. 잠시만. 위험한데? 안 돼, 안 돼! 저 뭐야, 진짜. 아, 진짜. 야, 참. 아이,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어이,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저기가 초대해놓고선. 이랑은 같이 안 하고 혼자 한판 뛰도록 하겠습니다. 슈땅. 어젠가 그저껜가 셸리 버프 먹었다는데. 무슨 버프지? 오케이, 콜트 이겨주고. 레온 있네.
양각 잡아주고. 잠시만. 뭐야? 갈까? 아니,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있다. 그냥 찍어본 건데, 감으로. 일단은, 러블럼블을. 아, 잠시만. 아, 진짜 나한테 오지 마. 아, 저기 있는데. 아, 진짜. 아, 좋아. 타라, 타라, 진짜. 타라, 타라. 레온 2명. 아, 6등. 네. 딴딴. 셸리 버프 먹었다니까 셸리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단딴딴딴딴. 따라단딴딴딴딴. 따라따라. 오, 휘파람. 일단 난 이걸 이렇게 상대가 저걸 죽였다고? 넌 멀리 와야지 피할 수 있어. 너 도와주고 있는데, 날 공격하네. 이렇게 해놓고. 근데 괜찮아. 근데 괜찮아. 김정완부터 김정. 아파. 데미지 다 들어가면 너무 아파. 오, 2명? 오케이. 아무래도 나보다 센 애가 있네. 아. 으쌰! 와, 1등 했다. 아, 레온이 궁 안 써도 될 것 같았었는데. 궁 안 쓰고 공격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었는데. 레온이 좀 바보였네. 이번 판 다음엔 바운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맞다. 아니, 죽으면 안 됐었는데. 아니야, 안 떨어졌다. 아파요. 오지 마세요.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잠시만, 렉. 두 대 맞으면 끝이야. 다시. 오케이. 피해주고. 진짜 다행이다. 로보좀벌이. 아, 부러. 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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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 아, 제발 새 캐릭터 하나 나오면 좋겠다. 근데 5000점인데 전설이 없어. 타라도. 다이너마이크로 바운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이너마이크는 벽 투척이라서 좋은데, 이거 뭐야? 이렇게 여기서 뒤에서 따다당 하고 따다당 하고 딱 하고 딱 하고 딱 하고 딱 하고 궁 쓰고 딱 하고. 와, 역시 뭐 처음부터 3명 죽였고. 이거 뭐야? 아, 연가시? 연가시부터 처리, 처리, 처리. 죽였는데 제가 죽인 게 아니에요. 아, 궁! 아, 에임. 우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아프다, 아파, 아파, 아파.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1점 차이. 이렇게, 아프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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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빵이야. 아버지리.
오. 상대방 엄청 짜증날 것 같아. 오! 도랑진. 와, 방금 끌어당겨가지고. 아! 아니, 안 돼. 잠시만, 역전? 아니지? 설마. 와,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 잘 되는 거서 했는데 왜. 잠시만! 다행이다. 따란딴딴. 이겼다. 따라다라라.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